구독, 좋아요 お願いします. 안녕하십니까 코요미 여러분들, 코우지티비의 코지셰프입니다. 오늘도 잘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은 홋카이도 삿포로에 있는 치토세 공항 아니고요, 제가 얼마 전에 미국 괌에 다녀왔었습니다. 괌에서 맛있었던 것들이 하나씩 좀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숙소는 비아이씨에 이 박을 했었으니까 전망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먼저 오늘의 영상에 홋카이도에서 낚시했던 것은 죄송하고요, 나중에 여러분들이 혹시 여기에 가시는 분들이 있으시면 도움이 될 만한 영상이 될 것 같으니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비아이씨 호텔 앞에 이, 삼 분 거리에 있는 비치앤 슈림프라고 해서 와이프가 괌 가이드북을 통해서 찾았던 맛집입니다. 메뉴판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날은 시저 사라다, 코코넛 shrimp, gambas garlic shrimp, 그리고 애들이 먹는 거용으로 치킨 나겟, 그리고 맥주도 시켰었습니다.
세이 안녕. 세이 안녕. 코지티비가 괌에 왔어. 그러면 시작해 볼까요? 큐.
자, 내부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날은 두 시 반, 세 시 넘어서 갔으니까 다른 손님들 거의 안 계셔가지고 대강한 느낌으로 좋았어요.
이거 세 시야 네 시야?
자, 생맥주는 괌 거기서 만드는 맥주인 것 같았어요. 이름은 괌 Gold Cream Ale 칠 점 칠오 달러였습니다.
나 공부해줄게.
Thank you.
나 잘 자.
음,
나 봐봐요. 나
맛있다.
이 생맥주가 오키나와에 있는 오리온 맥주에 비슷하면서 그것보다 더 가벼우면서 날씨하고 딱 맞는 그런 맛이었어요.
너 왜 어떻게
자, 치킨 나겟도 나왔었습니다.
이거 얼마라고?
칠 점 구구 달러. 여기가 감자튀김이 아무렇지도 않은데 좀 맛있게 먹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까 맥주하고 같이 시키면 참 괜찮지 않을까 예상됩니다.
배고파서 그래. 유난히 맛있는데.
자, 이것이 코코넛 슈림프입니다. 이렇게 해서 십구 점 구구 달러입니다. 별로 기대를 하지 않았었는데 지금 생각해도 괌에서 뭐가 제일 맛있었어요 라고 하면 이 튀김이 아마 탑쓰리에 <laughs> 들어가지 않았을까.
딱이라고?
이것이 이제 gambas라고 해서 올리브 오일 같은 걸로 끓여서 하는 스타일이었는데 이거는 생각보다 우와 맛있다 그렇지는 않았던 것 같고요. 그리고 빵 같은 경우에는 아웃백 스테이크하우스에서 나오는 빵 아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는데 그 느낌이랑 좀 비슷한 느낌이었던 것 같고, 그리고 이 가게에서 또 하나 맛있었던 것은 이 샐러드에 올라간 새우가 굉장히 부드러워서 맛있더라고요.
아, 음식 대충 할 줄 알았더니.
부드러운 느낌이는 맛있는 스시집에서 먹는 새우 느낌이 나서 좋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가게에서는 생맥주 마시면서 감자튀김과 코코넛 슈림프 그리고 이 사라다를 시키면 참 괜찮지 않을까, 가벼운 브런치 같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여기에 올라간 새우
오빠, 이 식당 최고.
어? 응. 너 광고비 받았어?
세아야, 이거 뭐야? 피났어.
아니야, 케첩이야.
아, 어떻게 알았어?
자, 결국 계산은 이렇게 나왔었습니다. 팔십이 점 십팔 달러 나왔었습니다. 자, 다음날에 저희가 뭘 먹을까 하다가 데판야키라도 먹어볼까 해서 조이너스 레스토랑 게야키라는 데판야키 집이 있어가지고 찾아왔습니다.
내일은 한국 식당 하지 않을 것 같아. 어서. 조이너스 레스토랑. 와우.
자, 메뉴판은 이십구 점 오 달러인데요. A 코스하고 B 코스를 하나씩 시키고 애들은 튀김우동 같은 거를 시켰던 것 같아요. 자, 바로 샐러드 같은 것도 나왔었습니다. 이날은 아침에도 그렇고 전날에도 조금 밖에서 놀았더니 벌써부터 세이세가 얼굴이 좀 까매진 것 같기도 하네요. 자, 합쳐서 나오는 접시인데요. 치킨라든지 베이컨으로 새우를 산 거라든지 메뉴에는 소고기 등심라고도 서 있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데판야키라서 앞에서 구워주시려고 합니다. 그러면 현지인분이 이렇게 셰프로서 되어 있으셨습니다. 이거는 닭고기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연어, 그리고 등심입니다. 등심이라도 해도 기름 자체는 한국에 있는 안심 정도도 없을 정도로 마블링이 있거나 그렇지는 않았어요. 지방에서 요리하는 거를 그냥 앞에서 보여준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버터 간장 같은 것도 준비를 해주시네요. 그래도 이렇게 해서 이 인분이라서 거의 육십 달러잖아요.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밥이랑 장국도 따로 시켰었습니다. 여기가 뭐 플레이팅이나 그런 것들이 아주 예쁘게 해주신다는 것보다 제가 전체적으로 느꼈던 것은 야외에서 바베큐를 자기가 했을 때 나오는 맛이 그 정도 수준이었던 것 같고, 아쉽게도 소고기 등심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이 기대하는 만큼 기름이 있거나 그렇지 않고 퍽퍽한 느낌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앞에서 이렇게 불쇼를 해주시니까 애들은 이런 거 많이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를 즐겨보는 재미는 있는 가게인 것 같습니다. 이 가게에서 만약 하나 제가 뭐가 맛있었나고 한다고 하면 모야시 이거를 볶아주시는 게 그나마 맛있지 않았을까? 그런 <laughs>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나가면서 여기에 스시 바도 있었으니까. 근데 이날은 제가 한 시 사십오 분쯤에 시키려고 하다가 이미 한 시 반으로 라스트 오더였다고 해서 못 시키고 나왔었습니다. 자, 오후에 또 한창 수영장에서 놀다가 저녁에는 처음에 나왔던 택시 기사님한테 주변에 어디가 초밥이 맛있어요? 라고 여쭤봤더니 로타리 스시라는 데가 그나마 괜찮지 않겠어요? 라고 하셔서 찾아왔었습니다. 안에 보시면 사오십 분 정도 그게였던 것 같은데 한국 분들은 거의 안 보이고 현지인 분들이 꽉 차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기가 인기 있는 가게는 맞구나 라는 생각을 하면서 있었습니다.
회전초밥 아빠 하면 대박이 날 것 같지 않아?
자, 메뉴가 있었지만 일단 시켜봤었습니다. 가격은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laughs> 여러분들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분명히 간장인 것 같고 왼쪽에 잘 모르겠네요.
근데 생각보다 크네.
자, 일단 뭐 연어 초밥, 그리고 연어인데 마요네즈하고 무친 거 같은 거를 유부 초밥 위에 올라간 거, 그리고 이거는 맛살 마요네즈 같은 거. 밥은 조금 부드러운 느낌이었고요. <laughs> 이런 말을 하는 것도 좀 웃기지만 밥을 만들 때 좀 수분이 많았던 것 같고, 향도 약간 한국이나 일본에서 먹는 밥 향하고는 조금 다른 느낌이었습니다. 결과적으로는 뭐 회전초밥 보통 어디 가도 그렇잖아요. 온도가 식으니까 좀 떡처럼 생기기도 했었어요. 근데 왠지 모르겠지만 초밥도 제가 <laughs> 며칠 안 먹었다고 그런 건지 맛있게 느꼈어요. 자, 세이는 타코야키를 <laughs> 먹었었습니다. 근데 무엇보다 현지인분들이 굉장히 맛있다 맛있다 느낌으로 먹고 있는 게 좋았어요. 자, 롤 같은 것도 좀 시켜보고요.
That one.
한 피스 한 피스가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두 배 정도 크기로 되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다섯 접시나 먹으면 굉장히 배가 부른 그런 느낌인 것 같은데, 근데 생선 자체는 참치 그리고 연어, 방어, 주로 생선은 그 세 가지밖에 없더라고요. 이것도 먹어보겠습니다. 참기름도 섞이고 있으면서 생각했던 것보다는 맛이 나쁘지 않았어요. 자, 애들은 결국 몇 개 안 먹었지만 이렇게 가져오는 재미 때문에 회전초밥은 가는 거 아닙니까? 세이가 연어를 한번 먹어보겠다고 해서 세이의 스시 먹방 처음으로 하겠습니다.
너 유튜버 다 됐어. No. Thank you.
Mommy, I want more.
어, 연어 초밥 맛있어?
Mommy, go.
십 점 주에.
And one for say.
어, 백 점.
오케이. Thank you. Bye.
Bye.
결국 이렇게 먹고 나왔습니다. 팔십 달러 정도 나왔었던 것 같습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laughs> 오늘 영상의 메인이 되겠네요. 여기가 비아이씨 호텔 일 층에 있는 홋카이도라고 한 라면 집이었어요. 사실은 이것 자체는 제가 마지막 날에 공항 가기 전에 먹었었는데 메뉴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에 뭐 쇼유라멘, 미소라멘, 돈코츠라멘 이런 것도 있었고, 여기 보니까 김치볶음밥 같은 것도 있고, 근데 이날은 제가 쇼유라멘하고 교자를 시켰었습니다. 자, 교자가 먼저 이렇게 여섯 피스 나왔었고요. 저는 교자 먹을 때 이렇게 간장하고 라유라고 해서 좀 매콤한 오일을 접시에 따로 해놨다가, 그 다음에 보통 여기에 식초를 넣을 경우도 있는데 저는 교자 위에 식초를 뿌립니다. 교자 같은 경우에는 고기가 좀 많이 들어가 있긴 하는데 이거 자체는 부추라든지 양배추라든지 야채들이 좀 들어갔었으면 하는 맛이었어요. 무엇보다 마늘 맛이 강하게 했었던 것 같습니다. 쇼유라멘 나왔었습니다. 육수를 마셨던 육수는 굉장히 맛있었던 것 같아요. 스프 자체를 여기서 백 퍼센트 만들 것 같지는 않고 아마 일본에서 뭐 수입되고 있거나 그런 스프를 쓰지 않았을까 싶은데, 스프 자체는 굉장히 괜찮다 싶으면서 면 때문인지 라면 자체는 그렇게 아주 맛있다는 느낌을 받지 못했었습니다. 홋카이도에서 라면 먹었다는 거는 네, 거짓말 아니었죠? <laughs> 이십 점 삼 달러 나왔으니까 이만 팔천 원 그렇게 <laughs> 생각하면 말도 안 되게 비싸는 거 아닙니까? 자, 이렇게 해서 괌 일 편에서는 제가 네 가지 식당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지금은 미국 가기에는 워낙 달러가 비싸서 가성비 괜찮은 여행이라고 할 수는 없는 것 같은데, 이런 괌 같은 데도 있으니까 혹시 재미상 <laughs> 한번 가볼까 하신다고 하면 가서 즐겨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하여튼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괌은 또 한 편 나갈 예정이라서 그쪽 영상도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